안전의 대명사라고 불리는 튼튼한 차량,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볼보 XC90 2세대 엑셀런스 차량인데요. 그럼 지금 바로 저랑 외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단단하고 튼튼해서 그런지 그 군인들 차량 있잖아요. 그런 차량이랑 비슷하다는 느낌을 받았고요. 그리고 이 중앙의 그릴도 보시면 볼보의 엠블럼을 기준으로 약간 해적이 안대 쓴 느낌, 그런 느낌이지 않나요? 네, 약간 볼보의 이미지답게 약간 간결하고 깔끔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양쪽의 헤드램프도 보시면 일명 토르망치라고 불리는 이 T자 모양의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되었는데요. 운전자의 시야를 한층 더 밝혀줄 full LED active high beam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스마트해진 헤드램프입니다. 측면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측면을 보시면 측면이 XC90의 존재감을 확실히 더 드러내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전장 4m 95cm로 딱 봐도 크기가 시원시원해 보이지 않나요? 그리고 측면에 약간 흠집이랑 차량의 컨디션이 굉장히 기스 없이 깔끔한 상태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래 휠 타이어도 보시면요. 휠은 21인치 휠이 적용이 되었고요. 타이어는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 타이어의 잔존량 확인해 보시면 80% 이상 남아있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후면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후면을 보시면 지금 막 운동 잘 돼가지고 펌핑 잘 된 듯한 약간 그런 근육질 그런 느낌을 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세로 형태로 내려오는 이 테일 램프도 포인트를 살려서 균형감과 안정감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트렁크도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르면 올라오는 전동 트렁크입니다. 트렁크 실내 공간도 되게 안쪽으로 여유롭고 상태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쪽에 luggage 스크린이 기본으로 있고요. 그리고 이 안에 보면 유리도 있는데 안전의 대명사라는 말이 왜 나온지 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트렁크에 짐 실었을 때 앞으로 쏟아질 수가 있잖아요. 근데 유리가 이걸 또 막아주는 그런 역할까지 있고요. 또 여기도 보시면 장바구니를 걸 수 있는 이런 되게 작지만 귀여운 그런 게 달려 있는데요. 장을 봤을 때도 편하게 짐을 싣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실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에 딱 들어왔는데요. 딱 이 볼보는 북유럽 감성을 살려서 그런지 너무 과하지 않고 부드럽고 여유로운 느낌입니다. 또 시트 색상도 이게 아이보리 색상이 적용이 되었는데 제가 약간 좀 아이보리, 약간 밝은 계열을 좋아해서 그런지 진짜 딱 보자마자 너무 예쁘다고 막 그랬었는데 실외가 블랙이었다면 실내는 또 약간 한층 더 밝은 느낌으로 상쾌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그립감도 굉장히 우수하고요. 뒤에 12.3인치 전자식 계기판, 그리고 세로 형태의 9인치 디스플레이가 단연 돋보이고 있는데요. 9인치 디스플레이 화면의 경우 터치 형식인데 모든 편의, 제어 기능을 스크린을 통해 할 수 있고요. 심플, 간결, 견고, 고급이라는 단어가 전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볼보 XC90은요, 시동을 켜는 방법도 독특한데요. 지금 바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다이얼을 돌리면 켜지는 방식입니다. 2열로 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2열에 앉아 있는데요. 역시 패밀리카답게 헤드룸도 굉장히 넓고요. legroom도 굉장히 넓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딱 제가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온 게 하나 있는데요. 이 약간 다이아몬드 같은 이 컵 홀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컵 홀더와 이 앞에는 약간 이거보다는 큰 텀블러를 넣을 수 있는 그런 컵 홀더도 하나 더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바로 앞에 이렇게 충전할 수 있는 USB 단자도 있어서 이렇게 그냥 핸드폰 충전하면서 다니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볼보는 뒷자리가 2인승인데요. 이게 뭐 장단점도 있겠지만 4인 가족이 타기에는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이렇게 전반적으로 둘러봤을 때 패밀리카로서 자격이 충분했잖아요. 가족과 나 자신을 지킬 수 있는 차량, 이 볼보 2018년형 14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볼보 XC90의 가격은요, 5,500만 원입니다. 다음에는 어떤 차량으로 돌아올지 기대해주세요.